장관님, 장관님이 지금까지 법과 함께 살아오신 분이라 굉장히 객관적이고 드라이하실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이제는 한 부처의 장관으로서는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야 될 의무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공감력이 없습니까? 어려운 질문 제가 드렸습니까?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과연 사람에 대한 마음이 어떠신가가 굉장히 좀 의문스럽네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요새 워낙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돼 있어서 부담스럽진 않으십니까?
예. 뭐 솔직히 그렇습니다.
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리면 답변하실 때 조금 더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괜히 성의 없는 태도로 보여지는 게 좋지 않을 것 같아서요.
예.
그것만 좀 당부드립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백운규 전 장관의 한양대 사무실, 또 산업부 산하기관 6곳 압수수색 이 기사가 떴던데 알고는 계시죠?
아까는 제가 몰랐었는데요. 그 질의를 받고 처음에 제가 오전에 의원님 질의에 월성 사건이라고 그래가지고 몰랐었는데 확인해 보니까 월성 사건은 아니고 산업부 블랙리스트 관련해가지고 압수수색이 있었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확인해 봤습니다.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것 같네요.
그 사건은 사실 몇 년 된 사건이라서요. 빠른 속도라고 말씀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늦게 진행된 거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할 것
몇 년이나 됐습니까?
그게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에 대한 구속 기소가 있었던 즈음이니까요. 벌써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정확한 연도는 제가 확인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무리 길어봤자 어쨌든 5년 아니겠죠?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을 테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 3년, 4년 정도 됐습니다.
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왜 이러는 것일까? 정치검사, 정치적 수사 다시 진행되는 것 아닌가라는 시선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죽은 권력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수사하겠다는 의지는 갖고 계시겠죠?
죽은 권력이요?
네.
저는 수사는 그게 당사자가 누군지 이름 가려도 똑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끝난 권력이니까요. 네. 누구든 똑같이 엄격하게 수사받아야 할 일에 대해서는 하시겠다.
그래야 하는 게 저희 그 검찰의 임무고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검사가 아니니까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외품을 맡고 지원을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구체적인 사건에서는 제가 개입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사건이라는 것이 어떤 범죄를 전제로 하는 것이죠. 범죄가 있으면 범죄를 한 주체가 강자든 약자든 관계없이 공정하게 해야 되는 게 좀 민주주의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다 보면은 현역에 있기 때문에 어려움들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원래 수사는 저는 많이 해보긴 했습니다만 할 때마다 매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게 일인 것 같은데요. 지금 검사들이 그런 걸 좀 더 잘 알고 공정하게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키면서 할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속도가 늦어진다든지 했을 때에는 장관으로서 아까 이제 외풍을 막아주는 역할, 그러니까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예, 근데 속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그건 어차피 구체적 사안에 대한 지휘이거든요.
뭐 물론입니다.
근데 이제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검찰을 지휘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포기한다고 하셨고, 저도 그 뜻에 동참해서 구체적 사건에 관한 지휘권을 행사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속도를 빨리 내라, 안 내라, 이것도 구체적 사건에 대한 지휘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제가 개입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런 제대로 된 정의를 위해 정의와 그 책임감과 인권을 보장하는 수사를 하느냐 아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사라든가 조직으로서 평가하고 그런 정도의 어떤 그 간접적인 지원을 하는 방식이 저한테 지금 법무장관으로서 남은 그 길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장관으로서 이게 어떤 사람에 대한 수사이든 공정하게 이름을 가리고, 그죠? 방금 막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름을 가려서라도 그게 어떤 진영이건 혹은 현역이건 아니건 상관하지 않고 공정하게 수사하겠다. 그리고 장관으로서 그 외풍을 막는 역할까지도 충분히 다 해내겠다라는 그 소신을 밝힌 거라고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형사사법의 이상향이고요. 그걸 향해서 가려고 지금까지 노력해왔습니다.
네. 김건희 여사 수사하실 겁니까?
이미 수사가 되고 있고 지금 수사가 대단히 많이 진행되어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직접 수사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네.
검찰이 공정하게 수사하고 공정하게 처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던 이 산업부 블랙리스트 관련해서는 한 3, 4년 됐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얼만큼 됐습니까?
어떤 면을 말씀하신 거예요?
몇 년도에부터 시작된 겁니까? 사건의 시작이?
사건 자체는 그 10년 넘은 사건인 줄 아는데.
아까 산업부 얘기 같은 경우는 이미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시작된 것이어서 그 속도에 맞춰서 하고 있다라는 이제 취지로 말씀 주셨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구체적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고요.
구체적 사안을 지우고 말씀을 그럼 해주십시오.
예, 예, 예. 구체적 사안을, 예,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일반론이란 전제하에서 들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2013년의 사건과 2000, 몇 년입니까? 한 3, 4년 전의 사건과
지금 이제 요 그 산업부 블랙리스트 사건은 아마 범위를 좀 넓히는, 예, 그러니까요.
저는 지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해서 여쭙고 있습니다.
두 개를 비교하는 건데요.
네.
그 범위를 이쪽 테마를 넓혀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수사를 하는 내용 같아요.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도이치모터스 사건 같은 경우는 기존에 없었던 금감원에 없었던 사건을 정치권에 고발해서 시작된 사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1년 넘게 수사를 했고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최종적인 처분만 남아있는 단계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마무리라도 하려면 해당 사람에 대해서 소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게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어떤 방식이 있습니까?
수사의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 지금
예를 들어 어떤 방식이 있느냐고 제가 여쭙습니다.
말씀하신 건 특정 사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다 말씀을 좀 해주시면.
통상적으로는 거기에 대해서 소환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게 일반 사람들의 이제 생각의 그 수순인데요. 장관님께서 생각하시는 조사의 방법은 뭐가 있는지 제가 여쭙는 겁니다.
예, 사건의 내용과 사건의 진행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는 겁니다.
네. 무엇이든 그러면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수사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 이미 수사가 진행 중에 있고, 맞습니까?
위원님, 구체적 사안을 가지고 법무장관에게 수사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니, 이미 수사를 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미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그걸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하는 식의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말씀드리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으로는 소환 조사하는 방법밖에는 생각이 잘 나지 않은데 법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가이시니 어떤 다른 방식의 조사가 있는지를 여쭙는 겁니다.
수사의 방식은 다양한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결론을 내기 전 단계까지 많이 진행된 상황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검찰이 적정한 법에 따라 맞는 처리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장관님, 어쨌든 현역에 있던 사람, 있는 사람이든 누구든 간에 그 사람의 이름을 지우고 공정하게 수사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소신에 대해서는 앞서서 이미 밝히셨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은 김건희 여사의 수사에 대해서도 역시 그렇게 진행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법에 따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PPT 하나 보여주시죠. 이미 너무나 기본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일일 테지만 헌법 84조에 보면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해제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죠.
헌법 규정입니다.
네, 그럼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저에게 법 이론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저거의 해석을 묻는 겁니다.
대통령 본인입니다. 현직 대통령 본인입니다.
대통령에만 해당이 됩니까?
당연한 말씀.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
당연히 대통령에만 해당되는 겁니다.
예, 그럼 대통령의 가족은 불소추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시죠?
물어보시나 마나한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현재 그 범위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이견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헌법 해석에 대해서요?
대통령의 저 범위를 어디까지 할 것인가. 그러면 이제 영부인이라고 요새는 이제 안 부르죠. 여사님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거기까지도 현재 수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저 법의 해석의 여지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저 헌법에서 말하는 불소추 특권은 대통령 본인을 말하는 게 전 명확해 보입니다.
네.
검사는 수사로 말한다라는 말씀 하셨죠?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기사에는 그렇게 많이 소개가 되어 있어서요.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뭐 검사 꼭 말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그 수사로 말한다 이거는 제 말은 아닌데요. 제가 쓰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글쎄요, 검사는 그냥 법에 따라 할 일을 하면 되는 거지 그게 뭐 그렇게까지 레토릭을 만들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답을 잘 못하시네요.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제가 여쭸었던 건데 검언유착 사건 당시 결국에는 이제 몇 년이 걸치면서 무혐의 처분을 받으셨어요.
저는 권언유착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 당시에 심경이 어떠셨습니까? 짧게 얘기해 주시죠.
심경이요? 글쎄요.
네.
뭐
그럼 그 당시 장관님께서 하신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조금만. 권력의 집착과 스토킹에도 불구하고 등등등 해서 말씀을 하셨더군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신다고요? 왜죠?
그래서 그건 평가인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국민들 중에서 제 뜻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힘드셨었나 보네요.
글쎄요. 뭐 잘 지나갔습니다.
네. 힘들진 않으셨나요?
그거는 개인 문제라서요. 예.
그 당시에 장관님께서 나오시면서 하셨던 말씀들을 들어보면 굉장히 억울하고 분노도 있고 하지만 그런 감정들을 잘 다스리면서 이렇게 억누르면서 말씀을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노력했습니다.
네. 유우성 씨는 어땠을까요?
유호성 씨요?
유우성, 서울시 공무원.
아, 그분도 하는 과정에서 그 잘못된 증거가 제출됐었고 그 과정에서 그분도 여러 가지 재판 과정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피해를 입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피해를 입고 말고를 물은 게 아니라 어땠을 것 같냐는 걸 여쭙는데요.
좀 개인 감상을 계속 물어보시면 제가 뭐 개인 감상에까지 말씀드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장관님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본인의 사건에 대해서 심경이 어땠는지를 물었는데 거기에도 답을 못 하시고, 그리고 장관이라고 하면은요, 지금은 검사가 아니십니다.
예.
장관으로서는 부처에 있는 여러 공무원들과 그리고 국민들의 마음까지도 읽어내야 되는 게 당연한 일 아닌가요?
제가 부족한 거 많은데요. 근데 제 사건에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겪었고 제 가족이 어떻게 힘들었는지까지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지금 유우성 씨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 사건은 제가 잘 모르는 사건이고, 예, 그 사건 자체를 대해서
모르는 사건이시라고요? 서울시 공무원으로서 간첩으로 누명을 받아서 오랫동안 힘들었고 가족들의 삶까지 다 피폐해졌던 사실은 온 국민이 다 압니다.
예, 예, 제가 그 사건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사건이라는 말씀드린 것은 제가 아는, 제가 직접 했거나 제가 당했거나 할 정도로 사안에 대해서 팩트에 대해서 확실히 안다는 뜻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장관님, 장관님이 지금까지 법과 함께 살아오신 분이라 굉장히 객관적이고 드라이하실 거라고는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이제는 한 부처의 장관으로서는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야 될 의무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공감력이 없습니까? 어려운 질문 제가 드렸습니까?
앞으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과연 사람에 대한 마음이 어떠신가가 굉장히 좀 의문스럽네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그 당시 이 유우성 씨의 간첩 조작 사건에 대해서 수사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이것도 온 국민이 다 압니다.
말씀해 주시면.
누굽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모르십니까?
어떤 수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유우성 씨와 관련된 사건이 뭐 여러 개입니까?
그냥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하겠습니다.
이시원 검사였었죠?
예. 그 징계를 받았어요.
이제서야 생각난다든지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억울한 누명을 씌웠든 혹은 밝혀내지 못한 잘못이 있든 해당 검사의 검사로서의 능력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어떤 특정 인물에 대해서 여기서 평가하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징계를 받았고 그 팩트를 제가 알고 있고요.
징계를 받았다는 것은 뭔가 문제가 있음을 인정한 것이라고 봐야 되겠죠?
검사가 증거가 잘못됐다는 것을 밝히지 못했다는 거는 밝히지 못했다는 거는 증거가 문제 있다는 걸 밝히지 못했다는 거는 책임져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무엇인지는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징계를 받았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검사는 수사로 말한다. 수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한 사람을 억울한 누명을 씌웠던 그 사건에 대해서 검사로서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아니, 제가 지금 거기에 대해서 제가 굳이 그걸 평가해야 될 입장이 있지 않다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징계를 받을 정도의 평가를 받았던 해당 검사, 이시원 검사가 승진하는 것은 정의롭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분은 지금 나가서 정무직으로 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승진하는 것은 아니죠.
승진하는 게 정의롭다라고 생각하시냐라고 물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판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분명히 과오였고, 예.
장관님은 앞으로 수많은 인사를 하셔야 될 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그 이시원 그분에 대해서 제가 인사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분은 이미 나간 지 오래되셨고요.
그러한 비슷한 종류의 일들이 앞으로 많아지겠죠. 같은 사안은 당연히 아닐 테지만요.
그 시스템에 따라서 잘못된 부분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 겁니다. 저는 이게 검찰이 효율적으로 범죄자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과정에서 인권 보호라든가 절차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징계를 받았던 검사들이 계속 승승장구 승진하는 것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뭐 그게 저는 검찰 수사 과정에서 독직폭행까지 당한 사람입니다.
제가 그걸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독직폭행한 사람을 승진시켰죠.
징계를 받았던 검사가 제 질문 들으십시오.
전 정권에서.
징계를 받았던 검사가 승진하는 것에 대해서 혹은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을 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정의롭다고 생각하냐고 물었습니다.
예, 저에 대해서 독직폭행한 검사가 승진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시원 검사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시면은 제가 답할 내용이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서도 방금 이어서 말씀하셨잖아요. 본인의 말은 다 맞고 남의 말은 다 틀립니까? 아까 제가 국민들의 감정을 공감하지 못하고 읽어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노력해서 그 부분은 제가 점점 더 좀 보완하겠습니다.